맞아. 좀 있으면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지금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는데 생존자 있나요? 정말, 정말.
너무 자극적이다. 새끼 다른 뭘 돈 남겨놓고 팔고 그러고 그걸 세우고 그래갖고 그,
아니, 정말 어떡하지? 생존자 없으면 어떡하지? 아무도 들어오시는 분이 없네.
아, 그래.
어떡하지?
어, 그러면 먹어.
생존자님 안녕하세요.
그래서 부산에 이제 또 사오고.
생존자님, 생존자신가요?
어,
생존자. 네. 근데 지금 어디 있으세요? 아, 그건 왜요? 제가 식량이 좀 많아가지고. 아, 괜찮아요. 저도 많아요.
어.
생존자. 아니에요. 제가 갈게요. 식량 같이 나눠 먹으면 되잖아요.
아니, 그거 다른 사람 니한테도 돌아왔거든.
생존자님, 좀 의심스러운데 처음부터 좀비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?
어, 어, 어.
불안한데. 낸 언니.
그러니까 그거를 좀 제법 먹거든.
안녕.
한 5천에서 남기고 많이
낸 언니.
어,
심장 먹을 때인 줄 알았어. 낸 언니 나도 그래. 애깨 소리 그나저나 너무 좋죠.
음, 음, 음.
낸 언니 뭐라고? 부산에 있는데 공유 언니랑 마동석, 공유 아저씨랑 마동석 아저씨랑 갖다 대고 싸우고 있다고?
근데 돌아오더만. 어디 가면 이제
이게 뭔 부산에 있냐고.
가면
거짓말하지 마. 진짜라고? 그럼 기차 타다 부산에 막 공유 아저씨랑
근데 돌아오더만.
마동석 아저씨 둘이 같이.
돌아왔다.
아, 이건 뭔 우연이야.
그렇지. 진짜.
<laughs> 진짜 뻥치지 마.
가져와야 되는가?
미안해, 사실 뻔해. 아니, 진짜 장난꾸러기라니까. 아, 이 상황에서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. 아, 지금 생존자 왜 이렇게 안 들어오시는 거지? 생존자분이 지금 의심하고 있거든.
그거 그거는 내가 그때 안 주지.
지금 생존자가 우리 집으로 갑자기 오겠다면서 식량 자기 많다고, 나도 식량 많다고 했더니 그래도 같이 나눠 먹으면 된다고 그러면서 막 온다고 그랬거든.
어, 서울에 오면 뭐
나 지금 너무 무서워. 일단 생존자님 살아날게. 그리고 생존자님 막 뒤에 킬킬도 붙이고 그랬다니까. 헐, 내 맘, 헐, 진짜야?
어, 찾아가서
킬킬 붙인다는 것은 그 사람 좀비였다는 건데?
뭐 먹으면 되는데.
그럼 강퇴도 시켜야겠네. 그럼 강퇴? 자, 된 건가? 아니, 우리 이젠 살았어. 잠깐만, 생존자 두 개? 설마 그 사람 차단. 휴.
한 배우가 멈추나 했잖아.
생존자님 차단했는데 왜 들어왔어요?
그래, 내가 그때 가서 돈 내가 그때라.
어? 무슨 소리예요? 저 차단 당한 적 없는데. 숑. 아, 그런가요? 아, 그러면 같은 좀비인데 그 전에 좀비 생존자라는 닉네임으로 좀비가 들어왔었거든요.
다시 전화하는데 아무 애들 있다
오해해서 죄송합니다.
다시 내가 회복되고.
아, 그 생존자 혹시 저 아닌가요? 무슨 소리세요? 저 아까도 실시간에서 좀비라고 장난치고 왔거든요.
지금 이거 진짜.
아, 그런데 좀비가 킬킬 붙인다는 건 어떻게 아셨어요? 그건 뉴스 보고 안 거예요.
염증이 생긴 거
그건 님이 장난치고 나서 그런 건데.
난 염증 다시 염증 다니거든.
뭐지?
난 왜
혹시 님 눈팅 했으세요? 아니요. 눈팅한 적 없는데. 그러면 다른 분 실시간에서 장난치셨나봐요. 아, 그런가 봐요. 그런데 왜 제가 말한 거는 다 대답해 주셨죠? 그런 적 없다고 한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차단 당하시지도 않았다 하면서요.
그냥 든든하라 작으면.
그런데 어떻게 그게 DM일 수가 있죠?
잘 먹어. 나나
아?
준비.
무섭다. 지금 좀 무서운데? 어떡하지? 무서울 땐. 아, 모르겠다. 아, 뭐야. 아, 여러분, 진짜 어떻게 된 거죠? 지금 좀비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. 일단 조용히 해볼게요.
아, 여러분. 아니에요. 편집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가지고 개소리가 너무 큰데 설마 들키는 건 아니겠죠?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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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지금 소리가 들려서 이쪽으로 오나봐요. 잠깐 멈출게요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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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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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집엔 없나 보군. 키키키키. 다행히도 갔어요. 휴, 다행이네요. 낸 언니, 우리 집으로 올래? 낸 언니, 아, 그래. 난 너네 집 알지롱. <laughs> 그래, 빨랑 와. 철컥. 낸 언니, 나 왔어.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대? <laughs> 아, 나 너 비밀번호 여기 놀러 올 때 비밀번호 슬쩍 바꿨지. <laughs> 그래, 다행이다. 언니가 그래서 다행이야. 생존자님 아직 있으신 건 아니겠죠? 아, 있는데요, 케이크. 케이크는 갑자기 왜 붙이세요? 하, 설마 뉴스 보고 그랬니? 뉴스 보고 아까 전에 케이크를 안 붙이셨던 거? 아니에요. 아, 이건 차단이요. 너무 짜증나가지고. 지은님 안녕하세요. 킬킬은 왜 붙이세요? 아, 인간들 지읒 비읍님. 인간들, 아니, 인간들은 원래 다 그러지 않나요? 그러지 않나요는 뭐예요? 킬킬은 또 왜 붙이는 거고. 그리고 인간들 안 그러고 좀비들이 그러거든요. 님 좀비죠? 지읒, 비읍, 그럼 혹시 좀비? 차단. 아, 너무 쿨하게 차단한 것 같아요. 좀비 들어왔을 때.
생존자 부계. 생존자 부계도 차단한 또 들어오셨어요? 아, 차단 당한 적 없는데. 하, 이미 풀었죠? 아니요? 안 풀었는데 어떻게 들어와요? 왜냐면 전 생존자이기 때문인데요. 생존자? 그럼 또 님이 여태까지 장난치신 거야? <laughs> 이제 알았나요? 이제는 연기 대상급이죠? 아, 뭔... 왜 언니 처리해줘. 차단 일단만 해줘. 차단만. 강퇴는 안 되고. 오케이? 내 목소리 들을 수 있게 말이야. 생존자. 이게 대상값 수준이냐? 차단한 거 네가 푸는 건 어떻게 알았어? 어? 니네 아빠 사이버 수사에 이기셨냐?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니 좀비잖아. 좀비도 왜 들어왔어? 사이버 수사대 아빠가 좀비냐? 좀비야? 그래가지고 니도 좀비 아빠한테 물렸냐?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나한테 연기한 거야? 미쳤냐? 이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이게 뭔 연기 대상감이야. 좀비야. 어? 아, 좀비 아니라고 했지? 하, 좀비냐? 좀비 아니잖아. 그런데 왜 킬킬 붙이고 난리야? 어? 좀비 아니라고 했으면. 어? 킬킬 붙이고 난리야. 뉴스 나오기 전에 킬킬 붙였잖아. 미쳤냐? 진짜. 아, 진짜 생존자면은 죽고, 진짜 생존자라고, 아직도 생존자라고
나 준비 안 할래.
미쳤냐? 미쳤겠지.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이 대상감 무슨 연기 똥손, 연기 대상감 중에서 꼴등이겠지. 미쳤냐? 내가 너 같았으면 연기를 얼마나 잘했겠니? 아, 연기를 못했으면 나한테 킬했구나. 그래, 잘했다, 잘했어. 하, 정말. 미쳤냐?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. 킬킬은 지금도 왜 붙이고 있는 건데. 미쳤냐? 나 지금 방금 녹화 안 돼가지고 얼마나 화난지 알아? 미쳤냐? 지금 학원 갈 시간 다 돼가지고 하려고 하는데. 미쳤냐? 내 때문에 얼마나 힘들은지 알아? 학원 갈 시간 다 돼가지고 죽겠는데 지금. 어? 미쳤냐? 아, 진짜. 꺼내 미쳤어. 신고 그리고 차단 강퇴한다. 소리.
아우, 속 시원하다. 그치, 대단해. 그래, 고마워. 아니, 아니야. 내가, 그런데 내가 또 이걸 요리 잘한 줄 몰랐어. 아, 그래. 아, 그렇구나. 내가 요리 강렬한 일 많이 했구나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진짜 생존자 없으시다. 백화님 안녕하세요. 백화님 생존자시나요? 아, 생존자시군요. 다행이다. 저희 집에 식량 많거든요. 저희 집 모르세요. 저희 아파트는 별 하트 호 하트 별 호입니다. 공지에 적 내난이 공지에 적어둔다고? 공지에 적어두면 좀비도 이거 보고 바로 올 텐데. 아, 그렇구나. 내가 바보 같네. <laughs> 아니, 바보 같지 않아. 그래서 생존자 분들만 볼 수 있게 해놓으면 어떨까? 아주 좋은 생각이야. 그럼 그렇게 해놓자. 생존자분들만 보시길라고 해놓고 할까? 아니다. 그냥 그렇게 하는 시스템이 있었지? 그럼 그렇게 하자. 좋아.